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현재 급락이 나오고 있는 파워레저 코인입니다. 최근 5거래일 동안 저가에서 고가까지 벌써 400%나 5배가 넘는 수익 구간을 주었던 코인이고, 현재 일부 세력들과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지금 47%까지 급락 흐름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 파워레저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 제가 1000원일 때 시장을 역행하는 종목이다, 이런 종목에서 대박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 하면서 언급을 드려서 실제로 정보방에서는 여기 계속해서 부딪혔었던 저항 구간이었던 580원 여기 돌파할 때 추천을 드렸고요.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고점까지 235% 수익 받아가셨을 거고, 영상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여기 1000원대에 들어가셨으니까 100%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었는데 가격을 올릴 때 중간중간에 매물을 소화하는 구간, 즉 눌림목 구간 없이 다이렉트로 들어 올릴 경우 무조건 급락이 나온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고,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의 영역이니까 신규로 진입하시는 거 절대 삼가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굳이 먹을 종목도 많은데 리스크 갖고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보세요. 제 말대로 이렇게 급락이 나오잖아요. 지금 하락 패턴을 보시게 되면은 고점을 찍고 나서 한번 살짝 반등이 있었긴 하지만 급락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구장창 빼고 있어요. 대형 세력들이 완전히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보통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락을 해야 됩니다. 그런 계단식 하락이 아닌 이렇게 급락 패턴이 나왔다는 거는 작은 세력들과 일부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만 쏟아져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분명히 눌림목 구간에서 대형 세력 또는 다른 세력들이 추가 또는 신규 매집 들어올 거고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세력선 부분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눌림목 구간 요거 이 구간 만들어주고 세력들이 입장했을 때 다시 한번 안전하게 공략해 들어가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눌림목이 나타났을 때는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입을 시켜요. 그때 살짝 펌핑을 주게 되는 거죠. 이런 펌핑을 나올 때 세력들도 흔적을 남깁니다. 바로 거래량이죠. 게다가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을 모두 다 오픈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이트가 바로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서 어디로 이동을 했는지 시간이랑 수량 그리고 종목, 금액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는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 카톡방 통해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제 사인에 따라서 움직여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파워레저 신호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번호 010-8277-6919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시겠고요. 추가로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파워레저 코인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파워레저는 지난 2016년에 세계 최초의 에너지 블록체인 기업 중 하나로 설립이 되었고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에너지 관련 상품의 P2P 거래, 즉 개인 간에 가능하도록 만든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들어서 에너지 플랫폼 발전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산업이 발전하면서 석탄 소모를 줄이고 태양광, 풍력, 원자력 등의 재생에너지 사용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중에서 태양광을 우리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아직도 과도이긴 한데 해외 같은 경우에는 주택이 굉장히 많고 태양 에너지를 모으는 국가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에너지 거래를 진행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화석 연료나 전기 대신 친환경 에너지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 이런 과도기에 현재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한 이런 에너지 거래 플랫폼인 파워레저 코인이 앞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이죠. 우리 미래 먹거리입니다, 여러분. 에너지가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대가 도래하게 될 것이고 이 시대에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할 코인이 바로 파워레저 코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봤을 때 아직 상승 초입 구간이고 갈 길이 굉장히 먼 코인입니다. 잠깐 이렇게 눌림목 구간 나타났다고 해서 절대로 매도나 손절 관점으로 떠나실 게 아니라 이런 눌림목 구간이 나왔을 때 오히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하셔서 평균 단가를 낮추시고 기존의 저점에 잡으셨던 홀더분들께서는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 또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그냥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세요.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제 매매 사이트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010-8277-6919로 연락 주시면 제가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시겠고 들어오셔가지고 자신과 안 맞는다 하시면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절대로 안 붙잡아요. 저는 솔직히 제 무료 정보방이 다른 유료방보다 정보도 빠르고 수익이 더 많이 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실제로 계좌 수익률로 매일 인증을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들어오신다고 하셔서 당장 매수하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 눈으로만 보시다가 신뢰가 쌓였을 때 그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유료 업체들한테 당해서 상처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들어오셔가지고 도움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